임자생분들이 많이 움직이는 운때는 접어들었어요. 전체적으로 2월달, 3월달을 잘 넘어오셨다. 다시 한번 문 두드려 보면 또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취업에 문을 열릴 수 있어요. 하루아침에 내가 뭔가를 다 바꿔놔야겠다. 이런 마음 또한은 좀 내려놓으셔라. 그것 또한 욕심이 될 수 있다라는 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2025년 지금 4월이 끝나고 5월이 또 시작됐는데
네. 네. 그렇죠. 양력으로 5월 2일이죠, 오늘.
맞아요.
네.
2025년 상반기 72년생 54세 쥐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. 네. 네네. 쥐띠 분들, 이제 54세 임자생 분들이죠. 이 임자생 분들, 일단은 점보로 오시는 분들도 그렇고, 요즘 경기도 힘들고, 뭐 트럼프도 저 난리를 지기고, 나라도 <laughs> 난리를 지겨서 지금 힘드실 텐데, 다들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도 힘들어서 또 대출 부분에 상환해야 되고 갚아나가고 한 달 한 달 버텨서 살아가기가 참 힘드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일단은 생활적인 부분에. 근데 4월달, 5월달, 6월달은 이 중반기 이때는 이 쥐띠분들이 임자생분들이 많이 움직이는 운때는 접어들었어요. 전체적으로 2월달, 3월달을 잘 넘어오셨다. 이렇게 볼 수 있고, 2월달, 3월달은 나하고 안 맞는 달이기는 해. 그래서 잘 넘어오셨다라고 버티는 것도 이기는 거야, 요즘에는. 그래서 잘 넘어오셨는데 이분들이 어떤 직장인적인 부분, 또 내가 그만두고 새로이 취직하려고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좀 애로가 많이 있으시던데, 내가 젊은 나이도 아니고 취직이 조금 힘들다 이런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운기가 들었으니까 조금만 더 참고 인내하셔서 다시 한번 문 두드려 보면 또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취업에 문을 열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만 더 버팁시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이제 이 임자생 이 쥐띠분들은 대체적으로 지혜롭기도 하지만 머리가 똑똑하고 또 주도 면밀한 부분이 있어. 내가 이끌어 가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부부간에 어떤 문제가 있어도 내가 가장 아닌 가장이 되고, 또 가정적인 내가 유년 시절부터 결혼하기 전부터도 내가 부모 형제 어떤 큰 덕을 본다라기보다 약간 부족함은 있더라도 내가 그래도 잘 살아왔는 부분이 많은데, 이런 분들은 그래서 더 경제적인 부분과 금전적인 부분, 일적인 내 직장에 관련된 부분을 더 많이 중심을 두고 계시더라고. 물론 인간 살아가는 게 금전적인 게 우선이긴 한데, 어떤 그렇게 살아가시다 보니까 앞만 보고 너무 열심히 살아. 그리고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이고 머리도 명석하고. 근데 이분들이 내 몸을 돌보기도 힘들어 하시고 그냥 앞만 보고 달려서 열심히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몸을 보살피기도 힘드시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좀 예민하고 좀 이렇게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게 짜증나는 어떤 부분들도 많이 있거든요.
음,
어떤 그런 부분에서 살아가는데 일상적인 아주 소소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이야. 그런 부분들이 솔직히 중반기에도 잘 해결이 되지 않으면 큰 변화라는 거는 나는 없다라고 이렇게 봐요. 그게 어느 누구라도. 그러니 임자생분들은 조금 내가 순환을 시키는 것도 중요하고 가정사가 됐던 내 부부간의 어떤 부분이 됐던 자녀에 대한 부분이 됐던 그런 부분은 하루아침에 내가 뭔가를 다 바꿔놔야겠다. 이런 마음 또한은 좀 내려놓으셔라. 그것 또한 욕심이 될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이분들은 어떤 취업에 고민이 계시는 분들은 머리가 똑똑하기 때문에 어떤 자격증에 대한 부분으로 솔직히 임자생 이 나이 정도 되면은 내가 육체적으로 할 수 있는 일 외에 다시 취업을 시작하려고 하신다 그러면 육체적인 일 외에는 솔직히 찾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자격증 같은 거 조금 따놓으셔서 조금 더 뭐 예를 들어서 연봉에 집중을 하시고 금전에 집중을 하신다 그러시면 소방기술 자격증 같은 것도 좀 괜찮거든. 근데 그거는 상위 5%야.
어,
그만큼 어려워. 따기도 어렵고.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노력을 해서 연봉을 늘릴 거 아닌 이상은 기준치를 조금 내려서 설사 내가 육체적인 일을 한다 하더라도 일단은 움직이면서 회전을 돌리면서 생각을 해보고 더 후를 기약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. 급하게 그러니까 마음을 안 먹으셨으면 좋겠어요.
음,
중반기에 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주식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이 주식 하시는 분들은 6월 달쯤 돼서 대통령도 바뀌고 나서부터 좀 뭔가가 안정세가 될 거니 그때 어느 정도 오름세가 올랐다 그러면 내 기대치보다는 조금 높진 않더라도 그러면 바로 빼라. 나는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.
음.
그래서 그걸로라도 뭔가 순환을 조금 시키는 것도 나한테는 금전에 복이 될 수 있다. 요렇게 볼 수 있고요. 또 우리 이 임자생분들은 내가 4월달, 5월달, 6월달 뿐만 아니라 을사년 한 해가 나하고 그래도 합의가 든 해예요. 합의가 드는 해기 때문에 중반기는 더욱더 부지런하게 내가 움직이는 만큼 먹거리를 찾아낼 수 있는 방향성이 있으니까 현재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으로 안정세를 취하시면 어느 정도 내 마음이 평온함을 좀 유지할 수 있다. 물론 나도 내 스스로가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해야겠지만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금전적인 부분도 연관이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이 임자생분들은 내가 가정에서도 남편이 있어도 또 내가 모든 걸 다 좌우지해야 되는 손이 많이 가는 사람 중에 한 사람. 그렇다고 해서 누군가가 나한테 애썼다, 고맙다, 수고했다라는 소리를 못 들어도 그런가 보다 라고 내 스스로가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으셔. 일단은 우리 임자생 분들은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중반기를 잘 넘어가실 수 있으시니까 힘내셔서 뭐 문서 운이든 직장 운이든 어떤 사업 운이든 경제적인 어떤 부분, 주식에 대한 부분이든 점차 점차 문이 열려져 나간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임자생분들 화이팅 하시고 기운 내셔서 중반기부터 슬슬 다시 또 시작할 수 있는 운기가 들었으니까 계획하시는 거 천천히 잘 계획 이루셔서 잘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